내 얼굴은 10점 만점에 7점? 뭔가 7점이 제일 적당한 것 같아서 그냥 절대 10억이 벌기 쉬운 건 아니지만 제 얼굴로 살겠습니다. 랜덤은 뭔가 무서워요. 랜덤 무서워요. 몸매죠. 한국에서 흔하지 않은 피지컬이라고 나름 자부하기 때문에 몸매를 선택하겠습니다. 이상형은 저는 항상 활동하기 처음부터 끝까지 곧이곧대로 재치 있는 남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같이 있을 때 계속 웃게 되고 같이 보내는 시간이 즐거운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서. 동과장은 왜 굳이 이 하숙집을 선택했을까? 어떻게 보면 동과장은 이제 나름대로 굉장히 커리어를 열심히 쌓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고 있지만 마음속에 누구나 그렇듯이 외로움을 품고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해요. 이게 가족으로부터 이제 온전히 자립하고 싶은 마음과 함께 더불어서 딸려오는 외로움을 어딘가로부터 충족하고 싶다는 생각이 결국 동과장을 은근히 이 하숙집으로 제안하는 느낌으로 데려오지 않았나 싶어서 동과장의 그런 자립하는 스토리를 함께 써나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동과장이라는 캐릭터를 이 게임에서 적용시켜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동과장 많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물론 취향은 제각각이지만 결국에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라는 게 어느 정도 정해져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동과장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은 활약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숙생이 전부 미녀입니다만에서 동그란 과장 역을 맡은 동그란이라고 합니다. 제가 맡은 캐릭터는 연애보다는 일에 미쳐있는 워커홀릭 캐릭터인데 우유만을 만나고 나서 뭔가 새로운 변화를 느끼는 차갑지만 따뜻한 구석이 있는 캐릭터입니다. 잘 공략해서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벌써 와 있었어? 회장님은 좀 쉬라니까. 너무 일만 하는 거 아니야? 자꾸 나 혼자 집에서 기다리게 할 거야? 아빠! 아이씨, 이거 놓으라고! 유만아! 인수합시다. 무슨 일이 있어도 인수해야 돼요. 기회를 아무리 줘도 멍청한 건 고쳐지지가 않네. 회사에서 준 모든 순간이 내가 준 기회라는 거 몰랐어? 놓고 가서 기어들어온 일 없게 다 챙겨가세요.